선비 육봉달은 산을 넘고 있었다. 그때 구렁이 한 마리가 까치집으로 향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아니, 저 구렁이가 까치를. 너가 그렇게 살생을 하려고 하면 내 기분이 족같이.
봉달은 막대기를 집어들어 구렁이를 후들어 까는데,
너도 먹고 살아야 하겠지만 내 눈으로 본 이상 어떻게 보고만 있는단 말이냐. 다음 생엔 까치로 태어나 착하게 살거라.
봉달은 그대로 가던 길을 가는데, 그리고 그날 밤
계시오. 누구 안 계시오.
무슨 일이요?
하룻밤 신세 질 수 있겠소.
여인네 홀로 사는 집입니다. 누추한데 괜찮으신지요?
두 발만 뻗으면 되지 않겠소. 고맙소.
봉달은 방 안으로 들어간다.
홀로 산지 얼마나 됐소.
얼마 안 됐소.
허허, 상심이 크시겠소. 내 오늘 밤 그대의 마음을 달래주리다. 그나저나 서방은 어쩌다.
바로 네 놈이 우리 서방님을 해치지 않았느냐?
여인은 원래의 모습으로 변하는데,
아따, 거 죽이네. 더 좋아. 내가 좀 음탕한 여인네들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고.
어머머. 이런 반응은 곤란한데.
봉달은 막 실력 발휘를 하려는데 새벽을 알리는 종이 울려버린다.
분하구나. 서방님의 복수를 하지 못하고 떠나다니.
그리고 다음날 종 앞에 까치가 쓰러져 있는데,
이 까치 자식아. 살려줬더니 은혜도 모르고 분위기를 깨. 일어나? 빨리 안 일어나.
저승사자 옹배는 100년도 되지 않은 새내기였다. 일에 힘이 붙인 그는 동료 덕춘이를 만나는데,
자네 오랜만이네. 잘 지냈는가?
나야 계속 일만 했지. 자네는 어떤가?
일이 너무 많아 힘드네. 오늘 하루만 50명을 저승으로 인도했네.
나도 그만큼 했지 뭐. 이게 다 우리 일인 걸 어쩌겠나.
전생에 착하게 살 걸 그랬어.
그때 선배차사 종구가 보이는데,
아니, 저분이 이번에 진급하신 선배님 아닌가? 진급하면 일이 더 줄어드나? 왜 저렇게 신이 났지?
일이 줄어들긴. 내 알기론 2배로 늘어난다고 알고 있네.
그럼 왜 저렇게 신이 났어? 나는 지금도 힘들어 죽겠구만.
내가 알겠는가? 마주치면 또 내기 씨름하자 하니 얼른 튀어야겠네.
덕춘이는 자리를 뜬다.
나도 저렇게 즐기면서 일할 날이 올까? 내 스스로가 부끄럽구나.
잠시 후 종구도 자리를 뜨는데, 그때 종구가 무언가를 흘리고 간다.
선배님, 선배님, 이거 두고 가셨습니다.
종구는 못 들었는지 돌아보지 않았고
이게 뭐지? 명부? 선배님이 오늘 저승으로 인도한 인간들 명부인가? 아니 근데 이게 뭐야? 죄다 복상사잖아. 그럼 오늘 하루 종일 좋은 구경한 거 아니오?
옹배는 그때서야 종구가 왜 일을 두 배로 하고도 신이 난 걸 알 수 있었고 그 후 옹배는 일을 빡시게 해 가장 빨리 진급한 저승사자로 남았다고 한다. 어느 마을에 사는 박구라. 그는 주둥이 하나로 먹고 살았고 어느 날 돈이 많은 과부 최부인 댁을 찾았는데
안녕하시오. 이 마을 최고 갑부라는 소문을 듣고 왔소. 내 그쪽에게 제안드릴 게 있소이다.
무슨 일이시길래 이렇게 깜빡이도 켜지 않고 들어오시오?
내 10만 냥만 융통해 주시오. 20만 냥 벌게 해주겠소.
아니, 10만 냥이 무슨 개 이름이요?
우리 집 개 이름이 9만 냥인데.
장난하오?
미안하오. 내 기가 막힌 사업 제안이 있소.
무엇이요?
기생방을 사내들로 채우는 것이오. 먼 훗날에는 사내들과 놀기 위해 여인들이 술집을 찾을 것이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오.
내가 직접 선수로 뛰겠소.
자네가 뭐 돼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아랫마을 과부 100명이 바짓가랑이 잡고 늘어지는 변가 강세호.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뒷산 흔들바위 알고 있어. 그거 내가 오줌발로 굴려 떨어뜨렸어.
아, 정말이요? 그 바위 떨어져서 20채가 넘는 집이 박살나고 10명이 죽었다는?
그렇다오.
아, 그렇구나. 힘차나. 이리 오너라, 힘차나.
그녀의 호위무사가 쏜사같게 나타나는데
무슨 일이십니까, 주인님?
저놈을 당장 관아로 끌고 가거라.
그게 무슨 소리요?
저놈이 20만 냥짜리 1급 수배범이다. 흔들바위 살인사건.
알겠습니다, 주인님.
그렇게 박구라는 10냥을 빌리지도 않고 20냥을 벌게 해줘서 나름 약속을 지킨 멋진 사내로 전해졌다고 한다. 가지장수 창식은 오늘도 열심히 가지를 팔고 있었다.
가지 사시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가지 사시오. 가지를 4개 사면 싸가지. 가지를 몽땅 사주면 나는 집에 가지.
그때 한 여인이 나타나는데
아따, 쌈박하구만. 한번 푹 담궈봤으면 원이 없겠네.
가지 좀 주시오.
가지 하나 드려?
두 개 주시오. 내 입이 두 개라.
뭐라고? 저 멘트는 지금 나 꼬시는 거요? 아직 나 안 죽었구만. 확실히 입이 두 개 맞소?
왜? 못 믿겠어? 그럼 확인하러 오시든지.
아따, 그럼 나야 좋지. 어디 사시오?
저 사거리 대추나무 옆집에 산다오.
뽀득뽀득 씻고 기다리시오. 네, 다 팔고 서둘러 가겠네.
어머, 웃기는 아저씨야.
여인은 자리를 뜬다.
거참, 홀로 된 지 3년 만에 웬 횡재요. 오늘 아주 빌 때까지 혼구녕을 내주겠어.
그날 밤 장식은 장어즙을 조지고 여인의 집으로 향하는데
이 집인가 본데. 계시오. 안에 계시오. 나 왔소이다.
누구시요?
낮에 가지장수요. 얼른 열어주시게.
그때 문이 열리는데
니슈?
아, 저는 가지장수여라. 그쪽은 누구?
나야 이 집 주인이지.
이 집에 여인 홀로 살고 있는 거 아니오?
뭔 소리 하는겨? 이 집에 살고 있는 지 1년이 넘었는데.
여보 누구예요?
몰라? 뭔 가지장수라는데.
그 인간이 진짜 왔어. 환장하겠네.
잠시 실례했습니다. 진짜 입이 두 개인 줄 몰랐네. 나는 다른 입 말하는 줄 알고.
예로부터 김칫국 마시지 말라는 말이 틀리지 않았나 보다.